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누가복음 22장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성찬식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를 제자들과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이 유월절 식사는 그냥 일반적인 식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기념하고 있는데 이 출애굽의 진정한 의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을 기념하는 이것이 이제는 누구를 기념하는 걸로? 예수님을 기념하는 걸로 바뀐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유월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한국의 어떤 이단들을 보면은 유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유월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의 의미를 완전히 이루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유월절은 어떤 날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노예 생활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께 호소하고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누구를 보냅니까? 모세를 보냅니다. 그래서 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킵니다. 그런데 바로가 그냥 보내주지 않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몇 번이나 그의 약속을 어기고 또 어깁니다. 그래서 이제는 10번째 재앙의 마지막 재앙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내십니다. 그것은 모든 집의 장자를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뿐만 아니라 동물의 첫 새끼도 죽이는 그러한 엄청난 재앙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양을 잡고 그리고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라. 문 입구에 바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그 피를 보고 그 집을 넘어갈 것이다. 그래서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이라는 말은 pass over, 넘어갔다라는 뜻입니다. 넘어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애굽의 모든 집에 초상이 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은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이제 바로가 견딜 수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래, 너희가 가라. 너희가 원하는 대로 다 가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급하게 떠나다 보니까 빵을 제대로 구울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교병, 아직 부풀지 않은 무교병을 그들은 유월절 기념하면서 마사라는 빵인데요. 그 빵을 먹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린 양의 피를 발랐죠. 그리고 그 양의 고기를 먹었습니다. 이것이 유월절 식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의 의미를 완전하게 이루십니다. 예수님의 피. 여러분, 예수님을 침례 요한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흘리신 그 피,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하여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이 예수의 피를 칠하면 죽음의 심판, 죄의 심판이 여러분 죄의 심판에서 벗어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유월절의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빵을 뜯어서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내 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몸이 여러분 어린 양의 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찢김으로써, 예수님이 찢김으로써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찢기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3분의 1, 예수님 사역의 3분의 1은 병자를 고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병자를 고치는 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죄 용서함 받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죄 용서함 받을 때 우리의 병이 낫습니다. 중풍병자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자 이 중풍병자가 중풍병으로부터 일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병이 죄로 인한 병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어떤 병들은 죄로 인한 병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받을 때 이 병으로부터 여러분 자유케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다, 여호와 라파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약한 것과 모든 병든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의 죄값을 해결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여러분 사람이 확 바뀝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기 전에도 죄를 지었고 예수 믿고 있는 지금도 죄를 짓고 앞으로도 죄를 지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죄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체의 연약함 때문에 마음은 온이로되 육신이 약하여서 죄를 짓습니다. 이러한 죄의 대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그 보혈을 흘리심으로써 여러분 그 모든 죄값을 십자가에서 다 치르셨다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의 의미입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여러분 이것을 단번에 드리는 제사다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또 다른 제사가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제사를 한 번에 자신의 몸으로 드렸기 때문에 다른 제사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 제3의 성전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을 다시 세워야 됩니다. 여러분, 성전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제사를 지내는 곳입니다. 우리는 제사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은 해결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어떤 죄를 지어도, 아니 우리가 회개 못한 죄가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그 모든 죄를 용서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를 짓고 회개하고 또 죄를 짓고 회개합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2000년 전에 단번에 해결하셨다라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유월절을 예수님께서 이제 새로운 유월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새로운 유월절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념하라. 그 새로운 유월절은 무엇입니까? 바로 성찬식입니다. 이 성찬식이 구약의 유월절을 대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찬 예식에 참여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죽으심의 의미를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것이 곧 누구의 죽음입니까? 나의 죽음입니다. 이제 예수와 나는 이 십자가에서 하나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안에 들어가면 사단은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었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 성찬식의 깊은 의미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성찬식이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고 우리가 매월마다 하는 이 성찬식에 주님의 깊은 뜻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되새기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구약의 유월절이 이제 예수님께서 성찬식으로 대신하신 것을 봅니다. 우리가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기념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성찬의 깊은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구원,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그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우리 자녀들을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건강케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예수를 믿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인격적으로 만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거기에서부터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참된 믿음의 삶을 살게 될 줄로 아오니 하나님 그들의 삶 가운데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오늘 또 수요일 수요 중보 기도회로 모일 때 아버지 하나님 모여서 기도하는 그 시간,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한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중보 기도하는 그 자리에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구하여 기도하는 그들이 먼저 하나님 성령의 능력을 덧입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성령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아버지 교회 사역들마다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빛과 소금으로 아버지 이 지역사회를 섬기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금과 은은 우리에게 없지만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대히 증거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 복음을 하나님 널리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또 기도 없는 것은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또 마닐라의 로고스 신학교 정대섭 선교사님, 또 김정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그들의 사역에, 그들의 섬김에 풍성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런 수요일은 우리 학생회 청년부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학생회 청년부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든든히 나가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우리 학생회 7월 초에 있을 코스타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스타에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기를 또 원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우리 청년들이나 학생들이 우리 주일 예배 때 하나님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코스타나 다른 데 가서 여러 은혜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주일 예배 가운데 성령의 은혜가 있고 변화가 있고 또 성령의 충만함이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수요 중보 기도회 또 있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renovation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우리 청년 부를 기억하여 주시고 청년 목장이 잘 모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이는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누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학생회가 정말 예수를 만나기를 원합니다. 예수가 믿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십자가 하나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아버지 우리 학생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만나고 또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아버지 10대에 주님을 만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매 주일 예배 때마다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코스타 때에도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일에 성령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